안녕하세요 여러분, 풍수유림입니다. 풍수에서 식물은 기운, 금전, 건강, 안정, 행운 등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이나 사업장의 환경을 조화롭게 만드는 데 사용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종류의 식물이 많이 활용됩니다. 특히 부의 에너지를 끌어오는 방법으로 식물을 활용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각 식물은 특별한 의미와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식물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물들 중에서도 금전의 에너지를 끌어올리는데 자주 사용되는 몇 가지 식물과 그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용한 정보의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목서는 그 모습이 금 위에 은이 올려져 있어 부와 번영을 나타냅니다. 풍수에서는 금목서를 집에 두면 기운과 행운이 찾아오며 가정의 풍요로움이 퍼지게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풍수에서 기운과 행운을 유도합니다. 금은 높은 가치의 금속으로 여겨지며 이는 부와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금전운을 강화하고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사업장이나 회사에서 금목서를 두면 재물이 번창하고 번영한 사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목서는 운세와 운명의 변화를 가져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새해에 금목서를 두면 새롭고 긍정적인 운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투키는 그 독특한 모양 때문에 관상용으로 많이 사용되며 특히 코뿔소의 뿔 모양과 연결되어 풍수적으로 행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스투키는 보석처럼 귀하게 여겨지며 인테리어에도 장식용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또한 스투키는 음이온을 많이 내뿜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이온은 공기 중에 유해의 물질이나 먼지를 제거하고 공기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스투키를 실내에 배치하면 공기의 질을 개선하고 실내 환경을 좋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스투키는 풍수적으로 행운을 상징하고 인테리어에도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여인초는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풍수에서는 가정의 사랑을 끌어오고 가정생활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부간의 관계를 개선하고 로맨틱한 에너지를 유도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과 풍성한 꽃봉오리로 기운과 부자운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인초는 미적으로 아름다운 꽃으로 가정의 화목함을 강조하며 집안에 배치함으로써 가정 분위기를 개선하고 기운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가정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여인초를 가정의 중심 공간이나 화장실, 침실 등에 배치하면 가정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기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금전수는 풍수에서 기운을 유도하는 식물로 간주됩니다. 그 발달된 잎과 줄기는 기운의 흐름을 끌어들이고 기운이 풍부하게 흘러들도록 도와줍니다. 금전수를 집안에 두면 집의 양기를 향상시키고 기운이 집에 적절하게 흐르며 긍정적인 에너지가 머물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금전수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식물은 금전과 관련된 부를 상징합니다. 금전수를 키우거나 배치함으로써 금전을 유도하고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주변 환경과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하여 기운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금전수는 이러한 풍수적인 항해에서 풍요로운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적절한 도구로 간주됩니다. 주로 현관이나 거실 등에 놓여 기운과 부자운을 유도하기 위해 집안의 풍수 인테리어에 활용됩니다. 네잎 클로버는 특별성으로 인해 기운과 행복을 상징하며 발견되는 것만으로도 특별한 행운이 찾아온다고 믿어집니다. 이 식물은 희귀하게 발견되기 때문에 찾았을 때의 경험이 상당한 의미를 지니며 이로 인해 일상적이지 않은 행운이 찾아온다는 신념이 있습니다. 찾은 사람에게 행운을 나누어 준다는 의미에서 친구나 연인 간의 선물로 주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풍수에서는 네잎 클로버를 가정에 두거나 소지함으로써 행복하고 안정된 가정 분위기를 유도한다고 여겨집니다. 이 식물은 기운의 유도와 연결되어 기운이 풍부하게 흐르도록 도와주는 특별한 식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네잎 클로버는 자연에서 찾기 어렵기 때문에 그 유니크한 특성으로 풍수에서는 특히 행운의 상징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네잎 클로버를 소중히 다루며 그 특별한 의미와 행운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몬스테라는 큰 잎과 빠른 성장으로 기운과 부자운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그린 색상은 풍요로움과 번영을 나타내며 몬스테라의 특이한 구멍이 있는 잎은 풍수적인 흐름을 유도합니다. 몬스테라를 집안에 두면 집의 양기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기운이 적절하게 흐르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 안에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몬스테라는 풍수 인테리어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며 특히 현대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이 식물은 기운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공간을 아름답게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에서 몬스테라는 기운과 번영을 유도하는 데 사용되는 강력한 상징물로 인식되고 있으므로 가정이나 사무실 등 다양한 장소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몬스테라를 통해 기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여 공간에 조화와 번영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난초는 아름다운 꽃과 우아한 모습으로 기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그린 색상은 행운을 나타내며 난초의 꽃은 풍요로움과 번영을 상징하는 데 사용됩니다. 난초를 인테리어에 사용하면 고귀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난초가 사업 번창과 부동산 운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난초를 사무실이나 사업장에 배치하면 기운이 향상되고 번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난초는 공기를 정화하고 음극적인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난초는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기운을 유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고무나무는 풍수에서 기운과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관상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푸른 색상은 번영과 행운을 나타내며 식물의 무성한 성장은 풍요로움과 행운을 끌어오는 긍정적인 상징으로 간주됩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통해 금전운을 활성화시키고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무나무는 내구성이 강하고 관리가 비교적 쉬운 식물로 가정 분위기를 안정시키고 기운을 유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실내 식물로서 고무나무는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고 탄소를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집안의 환경을 개선하고 건강한 에너지 흐름을 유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무나무는 독특한 외관과 큰 잎으로 인해 인테리어 디자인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공간을 아름답게 꾸며주며 동시에 기운과 부자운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페퍼민트는 상쾌한 향과 풍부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허브로 알려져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페퍼민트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고 환경을 정화하는 데 활용됩니다. 집안에 페퍼민트를 배치하면 상쾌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페퍼민트는 향기와 함께 안정감을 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스트레스 해소와 기운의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 페퍼민트는 주로 향기로서의 역할과 함께 상쾌함, 안정감, 건강을 강조하는 데 활용됩니다. 화초나 향기 디퓨저 등을 통해 페퍼민트를 활용하면 건강한 환경을 조성하고 기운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그로네마는 푸른 잎과 풍성한 모습으로 기운과 부자운을 상징합니다. 그린 색상은 번영하고 풍요로움을 나타내며 식물의 성장과 풍성함은 기운을 끌어오는 긍정적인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아그로네마를 집안에 배치함으로써 가정 분위기를 안정시키고 기운이 잘 유도되도록 도와주며 푸른 잎은 집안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유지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풍수에서 금전운을 활성화시키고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신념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아그로네마는 내구성이 강하고 햇빛에도 비교적 잘 적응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로써 집안의 환경을 유리하게 만들고 기운을 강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식물은 부와 재물에 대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고 안정성과 번영을 나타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아그로네마를 통해 풍요로움과 기운을 담은 공간을 조성하시길 바랍니다. 포인세티아의 빨간색 꽃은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아름다운 꽃이 집안의 풍요로움과 기운을 초래한다고 여겨집니다. 그 화려한 빨간색과 녹색 잎사귀로 인해 기운과 번영을 상징하며 집안에 포인세티아를 두면 긍정적인 에너지와 풍요로움이 유도됩니다. 식물은 일반적으로 환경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인세티아 역시 식물로서 집안의 분위기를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인세티아는 크리스마스와 관련이 깊어 기쁨과 축제의 상징으로 간주되며 아름다움과 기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집안에 포인세티아를 배치하여 행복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하고 기운을 높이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포인세티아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이 가득한 집안을 만들어 보세요. 일반적으로 스파티필룸이라고도 불리며 푸른 잎과 흰 꽃으로 풍수에서 기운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특히 흰 꽃은 순수함과 행운을 나타내며 기운의 흐름을 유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스파티필럼이 돈과 부의 상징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푸른 잎과 풍성한 모습은 번영하고 풍요로움을 상징하며 가정의 기운과 부운을 가져다 줄 것으로 믿어집니다. 또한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생산하는 데 도움을 주며 스파티필럼 역시 실내 공기를 정화하고 산소를 공급하여 건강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스파티필럼은 비교적 간편한 관리가 가능하며 안정된 성장으로 집안의 안정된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식물은 가정 분위기를 조화롭게 만들고 기운을 유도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스파티필럼을 두어 기운을 증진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해보세요. 작약은 아름다운 꽃으로서 기운과 행운을 상징합니다. 그 아름다움과 향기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고 집안의 기운을 초래하는 데 기여합니다. 집안에 작약을 배치하면 사업의 번창과 가정 내 학문적인 활동에서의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작약은 건강한 생장과 풍부한 꽃봉오리로서 건강과 풍부함을 상징합니다. 집안에 작약을 두어 기운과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작약은 특유의 향기와 아름다움으로 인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며 집안의 분위기를 심신적으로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네이션은 전통적으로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특히 분홍색 카네이션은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집안에 카네이션을 두면 가정 분위기를 사랑과 존경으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카네이션이 운명의 변화와 성공을 상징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새해나 중요한 이벤트의 시작에서 카네이션을 사용하여 긍정적인 변화와 성공을 기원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밝은 색의 꽃은 건강하고 오래가는 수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가정에 카네이션을 두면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각 색상의 카네이션은 특정한 의미를 갖고 있으므로 사용하는 색상에 따라 의미를 선택하여 풍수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카네이션을 키워보세요. 그 아름다운 꽃의 의미와 함께 가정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라벤더는 그 특유의 향기가 심신을 진정시키고 안정감을 주는 특성이 있어 풍수에서 많이 사용되는 식물입니다. 집안에 라벤더를 두면 긴장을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벤더는 중세 시대 유럽에서 가정의 안정과 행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간주되었습니다. 라벤더의 향기는 공기를 정화하고 또한 라벤더는 수면과 휴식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인 허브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벤더 오일은 피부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를 갖고 있어 건강을 유지하고 기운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향기와 특유의 효과로 인해 풍수에서 자주 사용되는 식물 중 하나입니다. 집안에 라벤더를 두거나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여 긍정적인 에너지와 안정감을 조성하고 기운을 유도하는 데 활용해 보세요. 다양한 식물들이 가지는 긍정의 의미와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에너지를 통해 여러분의 가정의 재물이 가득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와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